제일 기억된 곳이 케냐입니다.
네.
케냐는 에이즈하고 말라리아, 설사, 이질, 콜레라균이 참 상당히 다양합니다. 상당히 많습니다. 근데 그때 케냐를 갔을 때 월드비전 홍보대사로 이제 케냐를 갔었는데 롤로키 지역이라는 곳. 근데 케냐는 물이 없습니다. 식수가. 식수라고 이제 가봤는데요. 막 4km, 5km 반경에서 어린아이들이, 소녀들이 또는 아낙네들이 물을 동이를 이고 옵니다. 그럼 물을 이렇게 팍 풀면은요, 이게 웅덩이도 아니고 구덩이입니다. 시퍼렇게 이끼가 껴있는데 맨발 벗고 들어가면 시뻘건 물이 올라옵니다. 그걸 한 바가지 푹 뜨면은 설사, 이질, 콜레라, 말라리아 균이 득실득실합니다.
예.
이걸 마시는 겁니다. 이걸 물동에다 막 담습니다. 그거를 보고 기내에서 들으면서 하나님이 도대체 나를
왜?
왜 보내셨을까 생각이 돼요. 집에 와서 해답이 없어요.
음.
샤워를 하는데, 아, 그래, 물이다.
물.
물을 나보고 해결하라고 보는 모양이다.
음.
물에 관심을 가지라고. 그래서 그때 2007년도에 제 위주로 10분짜리 그 월드비전에서 쓰고 찍어온 홍보 영상이 있었습니다. 월드비전에서 소개하는 교회마다 지금도 뭐 다니고 있습니다. 월드비전에서 소개하는 기관단체마다 이제 갑니다.
네.
그곳에 가서 이제 그걸 상영하고 호소합니다. 물이 생명이다. 이분들에게 우리 생명을 전해주자. 막 호소합니다. 여기서 100만 원, 여기서 1000만 원, 여기서 뭐 우리 교회 뭐 여기서 10만 원, 여기서 10,000원. 그래가지고 4,300만 원이 들어야 이 식수를, 완전한 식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이 롤로키 케냐는. 근데 약 한 7, 8개월 만에 5천만 원이 이렇게 후원금이 들어왔어요.
어.
그래서 2008년도 상반기에 그죠, 물을, 식수를 해줬죠.
네.
지금도 물만 보면은 저녁 때마다 샤워할 때마다 그 사람들 우리 머리에 탁 떠오릅니다.
네. 아휴.
아, 주여 감사합니다. 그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물인데 나는 시원하게 샤워를 하고 있구나.
음.
목욕탕 사우나 갈 때마다 뜨뜻 들어가면 주여 감사합니다. 절로 나옵니다.